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전에는 그렇다 치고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도 하면서도 잘하면서도 끊임없이 이 육신이 나를 괴롭게 합니다. 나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이 육신 속에 온갖 죄성이 계속 올라오지 않습니까? 죄의 기질이 나의 신앙을 훼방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걸 방해하고, 그리고 자꾸 나를 세상으로 마귀 편으로 만들려고 끊임없는 유혹과 끊임없는 훼방을 하는 게 육신인 겁니다. 아, 사도 바울도 내가 이 육신을 벗고 빨리 주님 나라에 가기를 바랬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주님, 이 육신의 질병, 이 세상에서의 고난, 이 세상에서의 고통, 근심, 걱정, 모든 염려 다 벗어버리고 주님 나라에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끊임없는 이 죄성, 죄의 기질을 가진 이 몸을, 이 육신을, 육신의 이 장막을 좀 제발 버리고 벗어나서 떠나서 정말 신령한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 나라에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하시지 않습니까? 특별히 언제 연세 많으신 분, 질병이 있는 분, 정말 그 고통이 있는 분, 고난이 많은 분, 마음속에 그런 근심 염려가 크신 분들은요, 아마 그런 기도 많이 하실 겁니다. 저도, 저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물론 합니다. 하, 주님 오셨으면 좋겠다. 제발 이, 이 육신을 떠나서, 이 세상을 떠나서 주님 나라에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것이 우리 성도의 사실은 소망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나를 잠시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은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할 일이 남았기 때문에 남겨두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코스를 정할 수는 없죠. 주님이 정하신 코스대로 우리는 달려가는 겁니다. 이게 순종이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신앙은 이 세상, 이 도성, 이 장망성이거든요. 이 장망성에 머무르지 않고 영원한 도성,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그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 히브리서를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제물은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이 제단에서 먹을 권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그 능욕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오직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자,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여기 십 절에 있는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이 우리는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 주신 편지지만은 여기 우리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이 제단, 성막의 성전의 제단이 아니고요. 그건 다 모형이고 그 성막, 성전 모든 기구들은 다 예수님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계시는데 여기 십일 절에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성막에서 제사를 지낼 때에 피는 그 지성소에 뿌리고 그 짐승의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이제 마지막에 다 제사 끝내고 영문 밖에서 불사르는 겁니다. 예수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네요. 예루살렘 성 밖에 골고다 언덕에 그 높은 곳에 십자가 위에 달리셔서 하늘과 땅 사이에 많은 백성들이 바라보는 그곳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이제 우리도 그 예수님 따라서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영문, 영문이 그 성문, 그 안전한 곳, 안락한 곳, 많은 것을 누리는 곳, 그게, 그게 성문 아니거든요. 성, 이 세상의 도성. 지금 이 세상에 많은 도성들이 있습니다. 나라들이 있고 수도가 있고 많은 도성이 있지 않습니까? 고대에도 많은 성들이 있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처음으로 쌓은 성, 가인이 쌓은 성, 성을 쌓은 거예요. 왜요? 안전하게 살려고, 외적의 침입을 막으려고, 편안하게 누리려고 성 쌓은 겁니다. 장망성이죠. 그리고 노아의 후손들이 바벨탑 쌓았습니다. 이것도 성 쌓은 겁니다. 우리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 하나님을 정면 대적한 거죠. 그리고 여리고성, 얼마나 견고했습니까? 그 여리고성이 여러 겹으로 되어 있고 거기 마차가 다닐 정도로 그렇게 그 폭이 넓고 큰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결국 무너졌지 않습니까? 니느웨 성, 에돔 바위성, 바위성, 그리고 바벨론 성, 예루살렘 성 다 무너졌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크고 견고하고 위대한 성이라고 생각했던 그 성들이 역사 속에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많은 나라에 많은 도시가 있고 많은 성을 사람들이 쌓았습니다. 여기 우리 롯데월드인가요? 그 롯데타워인가? 여기 거기가 몇 층이더라. 거기에 올라가 봤는데 층수를 잊어버렸네요. 참 사람들이 지금 뭐 전 세계 우리나라도 건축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높은 성을 쌓고 그런 빌딩을 건설하고 하지만은 다 무너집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성은 무엇인가? 우리는 이제 지금 이 땅에 비록 발을 딛고 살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영원한 도성에 있다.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고 우리가 주님이 죽으신 이 세상, 주님이 고난받으신 이 땅에서 우리가 여기서 안락을 누리고 여기서 우리가 행복을 누리고 여기서 우리가 즐거움을 누릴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주님이 받으신 능욕을 짊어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영문 밖이 뭘까요? 주님이 고난받으신 그곳에 그 골고다 언덕에 비아돌로로사 그 길을 따라서 거기서 우리가 그 고난받으신 주님께 나아가자. 그런데 우리에게 결국에 주어지는 건 뭐냐면 이 땅의 장망성이 아니고요, 영원한 도성. 여기 십사 절에 우리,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오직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영원한 도성이 있는 겁니다. 다시는 눈물이 없고 다시는 아픈 것이 없고 다시는 죽음이 없는 기쁨과 즐거움만 있는 정말 그 나라가, 그 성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걸 바라보고 우리의 인생의 코스, 하나님이 정해주신 나의 길을, 믿음의 길을, 신앙의 길을 지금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